안녕하십니까, 산들남티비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 아이는 인진쑥입니다. 인진쑥, 사철쑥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아이는 인진쑥인데요. 봄에 채취하면 면인진이고요. 가을에 채취하면 인진호입니다. 가을에 채취한 인진호가 약성이 좋다고 합니다. 인진쑥은 스코파론, 카필, 아르테미신, 플라보노이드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간세포 재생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쓸개즙을 분비시켜주고 간 해독을 해주고 암세포 증식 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따라서 암세포 자살 유도를 해주며 간염, 간경변, 간경화를 낫게 해주고 숙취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안녕하십니까, 쑥입니다. 이 아이는 인진쑥입니다. 사철쑥이라고도 하고요. 봄에 하면 면인진이고요. 지금 팔월달에 약성이 좋고 지금 하면 인진호라고 합니다. 이 아이를 지금 손질하고 있는데요. 손질법은 그냥 손가락 길이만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손가락 길이만하게 잘라줍니다.
이 아이는 앞에 손질한 인진쑥인데요. 앞전에 손질한 인진쑥을 흐르는 물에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이물질이 있어서 세척을 합니다. 청정지역에서 채취한 인진쑥인데요. 지방을 분해하고 당뇨에도 좋습니다. 간에는 약성이 뛰어난 아이입니다. 인진호, 인진호입니다. 세척한 인진쑥입니다. 인진쑥을 지금 찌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감초 달인물인데요. 감초 달인물로 찌는 겁니다. 물 없이 감초 달인물만 넣고 웍에다가 뒤집어 가면서 쪄주는 겁니다. 또 뒤집어 주세요.
계속 뒤집어 가면서 한 십 분 동안 찝니다. 자, 쪄낸 인진쑥입니다. 인진쑥, 찐 인진쑥을 건조시킵니다. 계속 쪄내고 있는 겁니다. 뒤집어 가면서 감초 다린 물을 넣고 뒤집어 가면서 계속 쪄줍니다. 십 분간을 쪄줍니다. 계속 뒤집어 가면서 십 분을 쪄냅니다. 되지 않았어요? 됐으면 이쪽으로 건지세요. 쪄낸 인진쑥을 펼쳐 말립니다. 쪄서 말린 인진쑥입니다. 이렇게 해서 말렸습니다. 말린 인진쑥을 덕구하고 있는 겁니다.
볶는다고 하죠? 볶습니다. 계속 뒤집어 가면서 꾸덕꾸덕 말리도록 볶습니다. 쪄내면은 습도가 그대로 있는 걸 말렸다가 다시 볶습니다. 볶을 때 감초물을 조금 부어서 볶아주면 타지도 않고 좋습니다. 덮고 오고 있는 겁니다. 덮고 할 때도 감초물을 넣습니다. 계속 뒤집어 가면서 덮고 합니다. 수분이 뽀송뽀송해질 때까지 덮습니다. 이렇게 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약성이 배가 됩니다. 인진쑥은 지방 분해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에도 좋다고 합니다. 덮은 인진쑥을 분쇄해서 환을 만들어 먹으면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증탕을 내려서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더 잘게 썰어서 주전자에 넣고 차로 드시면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덕구한 인진쑥을 건조기에다 넣고 이십사 시간 건조시킵니다. 끝.